오성고 오과 어, 마지막 본문 오 들어가겠습니다. 자, texting cows, 자, monitoring livestock with sensors인데요. 자, 이 텍스트가 ing가 붙으면 동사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문자 보내다라는 뜻이 있어요. 텍스트. 그러면 texting 하면 문자 보내는 소 이렇게 되겠죠. 소들이 문자를 보낸다는 겁니다. 자, monitoring livestock with sensor. 센서를 가지고 가축 모니터링하기. Livestock. 가축. <clears throat> 자, sensors attached. attach가 부착하다인데 여기서는 부착된 센서들이죠. To cows. 그래서 소들에게 부착된 센서들은 자, check 확인한다. Their temperature. 그들의 온도를, movement 움직임을, behavior 행동을, and so on 기타 등등을 확인한다. 그러니까 소에 센서가 붙어 있어서 이 소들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소들의 온도, 그 다음에 행동, 기타 등등을 확인한대요. 체크가 동사죠. 자, when changes are observed. 자, 변화가 관찰될 때, 수동태입니다. 변화가 관찰될 때, 접속사죠. 센서들이 send 보낸다. A message, 메시지를 to the farmer's phone or computer. 자, 그 농부의 소유격이죠. 전화기나 아니면 컴퓨터로 메시지를 보낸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빈칸 넣기입니다. For example은요, for instance만 알고 계시면 돼요. 두 가지밖에 안 쓰이기 때문에 for example, for instance, 예를 들어. <clears throat> 자, these sensors, 이 센서들이 are being used to detect. 그래서 두 가지를 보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가 are being used라는 수동태인데 진행 수동태라는 거죠. 현재 진행 수동태. 첫 번째가 얘고요. 자, 사용되고 있다. 사용하고 있다가 아니라 사용되고 있다. 자, 두 번째가 얘입니다. Be used to 동사 원형. Be used to 동사 원형이야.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detect 탐지하기 위해 사용되고 있다라고 나와야 되는데 be used to 다음에 동명사를 쓰잖아요. 그러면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가 돼요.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 그래서 여기 detecting이라고 하시면 절대 안 돼요.
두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현재 진행 수동태와 be used to 동사 원형이라는 거죠. 자, 다시 갑니다. 이러한 센서들은 탐지하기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만약일까, 인지 아닌지일까? 인지 아닌지겠죠? 인지 아닌지. 왜냐면 detect는 무엇 무엇을 탐지하다라는 타동사예요. 그럼 목적어니까 얘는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면 that을 써서 틀린 걸 골라라가 많이 나오거든요. 어, 탐지한다, 인지 아닌지야. detect if. 그래서 whether로 바꿀 수가 있죠. 목적어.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어. that을 탐지하는 게 아니라 인지 아닌지를 탐지하는 거예요. 자, 그 동물들의 back legs, 뒷다리가 begin to lower, 낮아지기 시작했는지 아닌지. lower가 낮아지다, 낮추다라는 뜻이고요. begin은 to부정사, 동명사 다 쓸 수 있죠. lowering. 자, 뒷다리가 내려가기 시작하는지 아닌지를 탐지하기 위해 사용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이, 자, 콤마 나왔으면 계속적 용법이라서 that으로 바꿀 수 없죠. 그것이 is one of the first signs of illness 했죠. one of 나오면 습관적으로 복수명사 찾으셔야 돼요. 꼭 뭐뭐 중에 하나예요. 이거 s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문법으로 틀리다, 옳다가 나오기 때문에 그냥 one of가 나오면 복수명사를 무조건 찾아야 돼. 무조건. 자, 첫 번째 징후들 중에 하나입니다. illness, 질병의 징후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 그러면 선행사는 문장 전체가 되는 거죠. 앞에 그 동물들의 뒷다리가 내려가는지 아닌지를 파악하는 것이, 내려가는 것이 질병의 첫 번째 징후들 중에 하나입니다. They can also sense, 그들은 또한 감지할 수 있습니다. If a cow is pregnant, 있죠? 임신한, 그래서 소가 임신을 했는지 안 했는지. 여기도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예요. 자, that 쓰시면 안 되고, 자, if로, 아니, whether로 바꿀 수 있겠죠? 목적어로 쓰일 때는 상관없습니다. 자, pregnant, 임신한. 자, 이런 기술이 saves, 자, 덜어준다. farmers, 농부들이 어, dozens of hours 있죠. 자, 수십 시간을 수, 농부들이 수십 시간, 농부들에게 수십 시간을 절약시켜준다. dozens of 수십의.
그냥 원래 dozen 하면은 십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십이가 여러 개 있다는 거죠. A week, 일주일에 that would otherwise be sent closely monitoring each cow. 자, 칠판 잘 보세요. 자, otherwise 만약 그렇지 않으면, 만약 그렇지 않으면, 자, would be 동사가 나왔고 그러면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예요. 그러면 선행사가 뭔지 조금 이따 봅시다. 자, be spent. 자, 소비될, 소비될 수동태예요. 자, 밀접하게 소비가 되는 거죠. close를 쓰지 않은 이유는 수식하는 것이 지금 동사입니다. 동사는 부사가 수식한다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나와 있죠. spend가 보이면요, 능동이 됐든 수동이 됐든 ing 찾으셔야 돼요. 뭐뭐 하는데 시간을 쏟다라는 뜻이니까. 각각의 소에, 자, each는 단수 취급하죠. 모니터링, 모니터 하는데 to monitor 하면 안 돼요. 모니터는 감시하다라는 뜻이잖아요. 각각의 소를 밀접하게 감시하는데, 아, 잠깐만, closely가 지금 모니터링을 수식해주고 있네요. 아, 모니터링. 자, 각각의 소를 감시하는데 밀접하게, 밀접하게 감시하는 데에 소비가 될 수십의 시간들, 얘가 선행사가 됩니다. 일주일에 수십 시간의 시간들. 자, 얘가 시간이기 때문에 니네 관계부사 when을 써야 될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주어 자리예요. 주어는 명사만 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는 앞을 보는 게 아니라 뒤를 보는 거랬지. 핸드폰 그만하고 도현아. 음. It also saves money. 그것은 또한 절약시켜준다. 돈을. 아, for vet bills 했죠. Veterinarian, 수의사를 얘기하는 거죠. Veterinarian. 수의사들의, 자, apostrophe s가 나와야 되는데 s apostrophe다. 복수 명사의 소유격이다. 복수의 소유격. 예를 들면 boys 이런 거죠. 소년들의. 그냥 apostrophe s 하면 단수 명사죠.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수의사들의 청구서를 위한 돈을 절약시켜준다. 그러니까 수의사를 안 불러도 된다는 얘기죠. 자, by allowing, 뭐뭐 함으로써, 허용함으로써 농부들이 to deal with cows illness 있죠. 소들의, 여기도 복수명사의 소유격이죠. 소들의 질병을 다루도록 허용하면서, 자, deal with, handle, 다루다.
자, before they get too serious 있죠? 그 소들이 더 아직 너무 심각해지기 전에. 자, 접속사. 질병이 심각해지는 거니까 얘는 illness를 얘기하는 거네요. 예. 자, 복수명사니까 it을 쓰지 않았죠? 질병들이 더 심각, 훨씬 많이 심각해지기 전에 소들의 질병을 다루는 걸, 농부들이 소들의 질병을 다루는 걸 허용함으로써 자, 수의사들에게 청구해야 할 돈을 절약시켜준다. It goes without saying 했네요. 무슨 뜻일까요? 학교에서도 중요하게 얘기했을 건데. 자, 써볼까요? 무엇 무엇은 뭐뭐하다는 것은 말할 것도 없다. 뭐뭐하다는 것은 말할 것도 없다. That 이하다는 것은 말할 것도 없다. That 이하하다는 것은, 즉 using sensors to monitor the health individuals cows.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lets가 동사잖아요. 전치사는 주어가 될 수 없습니다. 각각의 소들의 건강을 감시하기 위해 센서들을 사용하는 것을, 얘가 주어예요. 동명사 주어. 그래서 lets가 나와야 됩니다. Cows 주어 아니에요. 동명사는 단수 취급하죠? 자, 허용한다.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 동사원형 썼죠. 더 오래 사는 것을 허용한다. 더 건강한 삶을 사는 것을 허용한다. Lives, 여기서는 목적어인 명사입니다. 우리 동사랑 같은 형태를 동족 목적어라고 하는데 몰라도 돼요. 동족 목적어. 몰라도 돼. 어쨌든 명사라는 거지. 그리고 also 또한 improves. 자, 향상시켜준다. 우유 생산을. 조심하셔야 될 점이 또 있습니다. 자, lets하고 병렬 구조예요. 요 이에스가 꼭 들어가야 돼. live랑 병렬 구조 아니야. 어, 그래서 improve 쓰시면 안 돼요. Lets랑 병렬 구조입니다. Lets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질문?
자, 지금 센서 얘기했고요. 본문 육 가면요. 자, farming data, big data in the cloud 있죠. 자, 농업 데이터는 클라우드에 있는 큰 데이터, 대용량 데이터다. 자, smart farm은 take all the information from drones or animal sensors 있죠. 자, 가져온다. 모든 정보를 드론으로부터 그리고 동물 센서로부터. 자, 병렬 구조네요. 그리고 수집한다. 그것을 in the cloud, 클라우드에서 클라우드에서 모은다. 자, it이 뭘 얘기합니까? Information을 얘기합니다. 자, 셀 수 없는 명사죠. Them 쓰시면 안 돼요. 자, the information, 그 정보는 can be analyzed, 분석될 수 있다. 수동태. Analyze, 분석하다죠. 수동태, 분석될 수 있고 그리고 나서 presented to farmers in a practical way 있죠. 자, 실질적인 방법으로 실질적인 방법으로 농부에게 제공될 수 있다. 자, analyzed와 병렬 구조. 그 analyzed는 과거 분사니까 피피 원, 피피 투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보시면 based on 했는데요. basing on은 무조건 틀렸다고 보시면 돼요. 어디 어디에 근거하여. 보이면 틀린 거야. basing이라는 말을 보면 틀린 거야, 그냥. 자, 어디 어디에 근거하여. 자, 분석된 된 거죠. 분석된 데이터에 근거해서 farmers, 농부들은 make, 만든다, informed decisions 있죠? 뭘 만들어요? Informed가 뭐야? 정보에 입각한 이라는 뜻이잖아요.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린다가 되겠죠. 정보에 입각한 결정을 내린다. Informed about an animal. 자, 동물에 대한, 그다음에 농장에 대한, 그리고 전, 자, 그러니까 저기 밭, 밭에 대한, 그리고 전체의 농장에 대한 어, 정보에 입각한 정, 결정을 내린다. 농부들의 결정들은 programmed, 죠. 프로그램 된다.
그래서 수동태. 지금 수동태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Into agribot 했죠? 자, 농업 로봇에, agribot에, 그리고 smart tractor에 즉각적으로 프로그램 된다. 우리가 앞에서 그 agribot과 smart tractor에 대해서 배웠었는데 걔네들도 걔네들한테도 즉각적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 거예요. 자, the 비 the 비 나오죠? The 플러스 비교급이 나오면 the 플러스 비교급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쓰시면 음, the 비 the 비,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자, 앞에 있는 비교급 하면 할수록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뒤에 있는 비교급한. 잘 보세요. There are 있다. 뭐가? 더 많은 데이터들이 뭐에 대한? 컨디션 상태에 대한. On the farm. 자, 해석하는 거 잘 봐. 동그라미 치지 마시고. 자, 그 농장에 대한 농장의 상태에 대한 더 많은 데이터가 있으면 있을수록, 그치? 더 점점 더 정확한 결정들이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점점 더 정확한 결정들이 있게 될 것이다. 자, making 했습니다. 지금 동사를 찾아보니까 없죠. making 다음에. 그러면 얘는 현재 분사. 뭐뭐 하면서 현재 분사. 얘도 어쨌든 사역동사에서 나온 거니까 그 농장을 훨씬 더 효율적이고 profitable 이득이 되도록 만들면서 이득이 되도록 만들면서. 자, 지금 쓰는 예문은 쓰지 마세요. 음, 쓰지 마세요. 잘 보세요. The higher. 이건 중학교 때 많이 봤던 그 예문이거든. We go up. 자, the colder it gets. 자, 비교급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비교급 하니까 우리가 더 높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더 추워진다 이거거든요. 요거는 뭐랑 바꿀 수 있냐면 as we go up higher. 아이고 씨. higher. 그 다음에 it gets colder. 이렇게 바꿀 수 있는데 여기서의 as가 뭐뭐함에 따라라는 뜻이야. 비교급이 나오면. 그래서 우리가 더 높이 올라감에 따라 더 추워진다라는 건데 이 문장은 좀 길죠. 그러니까 얘를 선생님이 좀 바꿔보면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As there are, there are more data.
쭉. 그 다음에 more accurate, 더 정확한, 더 정확해질 것이다니까 the decisions, 그 결정들은 the decisions will be more accurate. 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절로 바꾸면 됐나요? 자, in a world with fewer food resources, 더 적은 식량 자원이 있는 세상에서. 자, 지금 자원들이라는 가산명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fewer는 less로 쓰시면 안 되죠. 이는 불가산명사가 나와야 되니까 little의 비교급. 자, 식량 자원이 더 적은 세상에서, 그러나 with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이 있는 세상에서 to feed, 음식을 줘야 할 어, 더 많은 사람들이 있는 세상에서 아이씨티에 근거하는 농업은 can help, 도움이 될, 도울 수 있을 것이다. Humankind, 인류가 humankind address the challenge of the future, 미래의 위협을 대처하는 것을 도울 수 있을 것이다. 대처하다. 자, help가 나왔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 다 되죠. 의미 차이 없이. 아이엔지는 못 쓴다. 아이엔지는 지각동사만 씁니다. 질문. 자, 생산되는 음식입니다. 이게 동사 아니에요. 과거 분사예요. 생산되는 음식의 양이 produced. 생산되는 음식의 양이 can be maximized 됐죠? 최대화 될 수 있다. maximized 수동태 나오네요. 최대화 될 수 있다. While 반면에 the impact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대한 영향은 can be minimized 됐죠? 최소화 될 수 있다. 자, maximized, minimized 최소화 될 수 있다. 수동태.
Through the efficient use of people, equipment and information. 사람과 장비와 그리고 정보의 효율적인 사용을 통해서 효율적인 사용을 통해서 환경에 대한 영향은 최소화될 수 있고 음식 생산되는 음식의 양은 최대화될 수 있다. The future agriculture, 농업의 미래는 depends on the smart use of I C T, 아이씨티의 현명한 사용에 달려 있다. 자, depend on 하면 의존하다는 뜻도 있지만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 그래서 우리 동의어 봅시다. 두 개 더 있죠? Relies on, count on. 자, count 세다 아니에요. count on 하면 어디 어디에 달려 있다 라는 뜻이죠? 자, 니네 그 우리 고등학교 어, 일 학년도 마찬가지고 이 학년도 마찬가지지만 그 뭐 두정고가 됐든 오성고가 됐든 할 것 없이 본문에 있는 단어를 동의어로 바꿔 놓으신단 말이지. 동의어 꼭 알고 있어야지 돼. 유의어랑 반의어 같이. 질문?